어두워지네요. 하지만은 두 시간을 채우고 가겠습니다. 두 시간을 해야만이 한 시간대 하고 두 시간대 하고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한 시간 하는 거는 효과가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은 확실히 두 시간 하고는 너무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걸 제가 수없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 입증이 됐습니다. 저항값이 한 시간 할 때는 조금만 떨어졌는데 두 시간 하니까 저항값이 팍 떨어졌습니다. 그만큼 몸에 활성산소 전자파가 빠져, 많이 빠져나가고 음전자가 잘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만큼 몸에 게 나쁜 게 많이 빠져나가서 잘 전자, 음전자가 잘 들어간다는 것은 몸에 좋다는 것이죠. 아, 바람바람 많이 부네요. 아, 발바닥이 얼얼합니다. 발바닥이 얼얼해도 다 괜찮습니다. 아, 저 몸에 이로운 거니까, 제 몸이 치유되는 거니까 아주 좋습니다. 달게 받겠습니다. 에이씨. 아, 아, 바람이 아주 쌩쌩 소리가 많이 납니다. 아, 지난번에 이 자리에서 맨발 걷기를 한 적이 있는데, 아, 지금 요렇게 웅덩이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저쪽에는 지금 파, 파도가 너무 거칠고 저기는 위험해서 안 되고, 요렇게 물 웅덩이가 한 삼사십 평 정도 되는데 여기서 지금 왔다 갔다 지금 맨발 걷기를 하고 있는데, 아주 여기는 그나마 안전하기 때문에 여기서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보다 아주 발에 느껴지는 강도가 세네, 세. 지난번에는 별로 미끄럽질 않았는데 오늘은 더 미끄럽네요. 바위가 엄청나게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조심조심 해야 되고 빨리 걸을 수가 없으니까 좀 더 쉽지 않네요. 아, 자, 자, 자.
아, 아, 이십. 아, 좋습니다. 맨발 걷기가 너무 저는 하는 순간이 행복합니다. 정말 저는 바닷가에 오는 것이, 맨발 걷기 하는 것이 제가 너무 좋네요. 으쌰, 으차차차. 아, 이제 물이 차갑지 않네요. 적응이 됐습니다. 물에 적응이 돼서 처음에는 발이 시렸는데 적응이 되어갖고 이제 차갑지 않습니다. 아이고, 아차차차, 갔다 갔다. 이런 거야 뭐 하루 종일도 하겠습니다. 천천히 세워라 내워라 하루 종일이라도 맨발 걷기 할만합니다. 아이고, 미끄럽습니다. 어우, 발의 자극이 엄청나게 오네요. 엄청나게 옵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바람이 확실히 많이 부니까 몸이 제대로 가눌 수가 없네요. 막 몸이 휘청휘청합니다. 아차차, 아차차. 아, 어허. 어이구, 미끄럽습니다. 바위가 점점점 드러나네요. 바위가 모서리가 점점 점점 드러납니다. 어이짜짜짜, 아자자자, 아자자자, 아하, 아차차차. 아, 바람이 붑니다. 어, 뭐 바람이 너무 불어서 쉽지 않습니다. 어차차. 아, 아, 오늘은 발에 강한 자극을 받아서 저녁에 혈액순환 효과를 제대로 느낄 것 같습니다. 어제도 제가 제대로 느꼈는데 오늘은 어제보다 두 배 정도 더 세게 느낄 것 같네요. 아, 여태껏 맨발 걷기 한, 한 것 중에서 가장 발바닥이 자극을 세게 받는 느낌입니다. 아주 정말 뾰족뾰족한 부위를 엄청나게 찔린 느낌입니다. 정말 쉽지 않네요.